안녕하세요. 빌리어네어 코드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저번 시간 알려드리기로 했던 내 생각이 내 세상이다, 이것이 진짜 어떤 의미인지 이것에 대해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러분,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많이 찾아보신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보셨을 겁니다. 내 생각이 현실이 된다. 내 생각이 현실이 된다. 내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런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모든 것은 시뮬레이션이다. 내 생각이 모든 걸 만들었다. 모든 것은 그저 가짜다. 내 생각이 현실을 창조했다. 여러분들은 내 생각이 내 현실이 된다, 내 생각이 내 현실이다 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로 혹자가 얘기했듯 모든 것은 시뮬레이션이고 이 건물, 이 인테리어, 여기 있는 타인들, 이거 다 내 생각이 만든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게 끌어당김의 법칙을 제자반을 통해서 배워오신 분들은 이미 이 말 뜻을 알고 계실 겁니다. 내 생각이 내 현실이 된다는 뜻이요. 내 생각이 내 현실이 된다 의 진짜 뜻을요. 여러분, 카페에 있다고 한번 가정해보죠. 여기 공간이 있고요. 여기 인테리어가 있습니다. 저기 메뉴판이 있을 거고 여기 서빙하는 직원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기 앉아있는 다른 두 명이 있어요. 한 명은 어떤 남성분이 계시고 한 명은 어떤 여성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여러분, 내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내 생각이 만들까요? 여기 있는 사람들, 이 공간, 건물, 벽, 인테리어 등 커피잔과 메뉴판, 그리고 여기 직원들과 이 손님으로 한 공간에 있는 저 포함 3명의 사람들, 이 정말로 내 생각이 만든 걸까요? 5초 드릴 테니 한번 대답을 생각해 보세요. 말도 안 되는 말이죠. 제 생각이 저 사람들을 만들었다고요? 이 공간을 만들었다고요? 이 인테리어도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끌어당김의 법칙은 무슨 신비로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다 당하고 사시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자꾸 신비하게 보시려고 하니 자꾸 이상하게 신비주의적으로 빠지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상한 컨텐츠도 많이 일어나게 되고 그게 또 찬양받게 되고 그 깨달음의 이름으로써 여러분들 그게 더 빠져들고 열광을 하게 되죠. 완벽히 타인이 만들어낸 공간 안에 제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돈 벌까 생각해서 이 건물을 만든 거고, 누군가 돈 벌기 위해서 저 메뉴판을 한번 생각해서 메뉴판 팔아서 만들어진 거고, 이 인테리어도 그런 거고요.
그리고 저희 서빙하는 사람들, 저기 앉아있는 사람들은 그냥 완벽한 타인이고요. 완벽한 타인, 그리고 완벽한 제가 저랑 관계없는 이 공간 안에 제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 카페는 말이죠. 제 생각과 전혀 상관없어요. 철저히 나와 다른 세계입니다. 그렇다면 내 생각이 내 세상이 된다. 내 생각이 내 세상을 만든다. 이건 대체 무슨 뜻일까요? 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카페를 한번 둘러보죠. 카페라는 공간 안에 인테리어와 커피잔이 있고 커피를 만드는 직원이 있고 여기 남자 손님 한 명, 여자 손님 한 명, 그리고 제가 있네요. 내 생각이 내 세상이 된다. 내 생각이 내 현실을 만든다. 이 뜻은요. 제가 이 카페를 보면서 저 공간을 보고 저 벽을 보고 저 인테리어를 보고 아, 인테리어 진짜 별로다. 왜 저따구로 만들었지라는 생각과 아, 인테리어 되게 깔끔하게 좋네 라는 생각이 있고 또 여기는 커피잔을 보면서 아, 커피잔 이거 진짜 마시기 불편하게 만들었다 라는 생각과 아, 커피잔 이거 디자인 산뜻하네, 기분이 좋네 라는 생각과 저 카페에 커피 만드는 직원 저분을 보면서 왜 이렇게 빨리 못 만들어, 뭐 하고 있는 거야 하는 생각과 저 만드는 직원을 보면서 아, 내 거 되게 정성스럽게 잘 만들어 주시는구나, 고맙네 라는 생각과 저기 남자분 한 분 있는데 좀 땀 냄새가 나요. 그분을 바라보며 아, 이렇게 땀 냄새가 많이 나, 좀 떨어졌으면 좋겠네 라는 생각과 아, 진짜 열심히 일하셨구나, 대단하다 라는 생각, 저기 여성분의 옷차림을 보고 왜 옷을 저렇게 못 입었지라는 생각과 그리고 그것을 보면서 아, 나는 그래도 잘 입네, 저걸 비교하면 그 기분 좋네 라는 생각들, 그런 여러 생각들이 존재합니다. 그렇게 무언가를 바라보는, 각각 무언가를 바라보는 생각들이 다 다르며 모든 사람들은 같은 공간에서도 다 다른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전혀 다른 세상을요. 같은 한 공간에 있으면서도요. 그렇게 여러분들도 그 모든 생각들 하나하나, 모든 것을 바라보는 모든 생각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여러분 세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현실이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끌어당김의 법칙을 얘기해보죠. 여러분 원하시는 내 모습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이 있잖아요. 끌어당김을 하고 있는 그 모습. 100억을 벌고 있는 사람들, 아니면 어떤 좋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 사람, 아니면 좋은 차를 타고 있는 사람, 어떤 모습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 100억 자산가라고 칩시다. 그렇다면 다시 카페 얘기로 돌아가 볼게요. 여러분, 이 카페에 있는 이 커피잔을 보는 생각, 저기 저 서빙하는 직원을 보는 생각, 인테리어를 보는 생각, 그리고 저기 있는 사람들 원투를 보는 생각, 이런 생각들이 하나하나가 모여서 여러분 세상을 이루는데, 여러분들이 100억 자산가가 되길 원하신다면 이런 하나하나를 보는 생각들이 전부 다 여러분이 되고 싶은 그 세상의 모습, 100억 자산가의 모습의 생각으로 맞춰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그 여러분의 그 생각들이 모여서 여러분 세상을 만들어지게 돼요. 여러분 현실이 되는 겁니다. 100억짜리 자산가의 현실이요. 이것이 예를 든 이 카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공간에 있건 어떤 누군가를 만나건 어떤 상황에 있건 어떤 이벤트가 터지던 항상 그 모든 것을, 그 구성하고 있는 모든 것을 바라보는 그 생각이 여러분이 되고픈 그 세상의 모습과 다 하나하나 다 일치가 돼야 돼요. 그래야 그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그 세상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이 내 생각이 현실이 된다. 내 생각이 내 세상을 만든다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100억짜리 세상을 만나고 싶어요. 100억을 벌고 있는 나, 100억을 갖고 있는 자산가인 나의 세상을 만들고 싶어요. 그 세상을 바라고 있어. 그러면요, 여러분이 저기 커피 서빙하는 직원, 늦게 좀 천천히 만들고 있는 직원을 바라보는 그 생각이 그거에 일치가 돼야 되는데 만약 반대예요. 그럼 그게 여러분의 그 목표의 세상과 괴리감을 만들잖아요. 이 생각들이 다 모여서 여러분 현실이 되는데 이 생각이 여러분이 만들고 싶어하는 그 세상, 그 현실과 완전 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으면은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져요? 여러분 생각이 현실이 되는데. 여러분 100억을 벌고 싶은데 여러분 맨날 그 돈의 결핍을 느끼고 있어요. 그거 어떻게 이 세상이 만들어져요? 여러분 생각이 이런데. 그래서 제가 빌리어네어 코드 제자훈련 분들에게 항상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습관화 프로그램이에요. 습관화 프로그램. 습관화 프로그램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즉 습관화를 통해 내 무의식의 생각 하나하나를 창조적으로 주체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자신을 관찰하면서 시작합니다. 나를 관찰하지 않고는 내 평소 무의식이 무슨 생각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그 무의식 자동화 프로그램에게 넘겨준 내 키를 다시 받아와서 매 순간 주체적으로 창조적으로 원하는 대로 내 생각을 취사 선택하셔야 됩니다. 내 목표에 맞춰서요. 내가 되고 싶은 그 세상에 맞춰서요. 왜냐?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의 현실이 되니까요. 그렇게 내가 끌어당기고 싶은 그 세상의 모습대로 여러분 생각 하나하나를 똑같이 일치시켜야 됩니다. 세팅을 해야 돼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제 아셨을 거예요. 내 생각이 내 현실이 된다. 내 생각이 내 현실을 만든다. 내 생각이 내 세상이다. 의 올바른 뜻을요. 너무 비현실적인 얘기를 가지 마시고요. 이거예요, 이거. 이것이 바로 올바른 그 뜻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 세상이 된다는 뜻이요. 이를 통해 앞으로 올바른 이해를 가시길 바래요. 제가 점점 하나하나 다 잡아드릴게요. 너무나 이게 신비적으로 둥 떠 있어요. 물론 영적인 게 나쁘단 뜻이 아니에요. 중요해요. 이 비물질적인 생각과 감정, 이것이 에너지가 돼서 나에게 영향을 주니까요. 그리고 이 참나가 가지고 있는 이 특성이 무한하니까요. 하지만 우린 물질계 안에 살아요. 물질계 안에, 이 육체 안에 살아있고 물질계 세상 안에 살고 있잖아요.
둘 다 중요해요. 참나가 중요한 거, 참나인 나, 그래, 참나인 나도 중요하고, 하지만 육체의 나도 중요하고요. 동시에 이 뇌 마음 시스템, 이 마음의 나도 중요한 거예요. 참나가 좋은 이유는 우리 마음, 뇌 시스템은 우리 무의식이 너무 사고방식이 바꾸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나라는 애를 한정지어 생각하잖아요. 몇십 년간. 이게 안 바뀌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않다고 생각하잖아요. 정확히 얘기해서. 근데 이 참나는 무한하단 말이에요. 무한한 나란 말이에요. 무한한 나로서 나를 바라볼 수 있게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고방식을 좀 쉽게 깰 수가 있어요. 참나의 시각을 가질 수 있다면. 하지만 우리 육체의 나, 내가 육체가 안 좋잖아요. 건강이 힘들잖아요. 그럼 내가 건강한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육체 나도 되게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우리 마음, 뇌 시스템, 얘가 나의 무의식이잖아요. 얘가 자꾸 엉뚱한 방향, 내가 원하는 걸 엉뚱한 방향을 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얘를 못 잡으면은 우리는 계속 힘들어요. 우리가 원하는 끌어당김을 그리고 내가 무한한 나의 삶을 살 수가 없다고요. 근데 이게 다 중요한 거예요. 비물질적인 생각, 비물질계에서 만들어진 생각과 감정과 에너지 반응, 그리고 동시에 물질계에서 내가 열심히 하는 이 행동이 같이 가줘야 돼요. 어느 하나 중요한 게 없어요. 둘 다 중요해요. 둘 다 밸런스를 정확히 이뤄야 돼요. 5대 5로. 너무 이쪽에 빠지는 경향 다 틀린 거예요. 너무 이쪽에 빠져도 틀린 거고요. 둘 다 똑같아요. 둘 다 똑같아. 근데 여러분 너무 이쪽만 가잖아요. 이쪽만. 왜? 여러분 이거 현실에서 이거 잘 안 되고 무의식도 잘 못 잡고 하니까 끌어당기면 한 시간 길어야 30분 이렇게 하시면서 왜 안 되지 안 되지 하니까 이게 더 신비로운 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자꾸 접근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콘텐츠도 많아지는 거고, 여러분 그런 콘텐츠 보면서 아 이게 깨달음인가? 하면서 막 열광하시고, 여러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끌어당김 쉬운 거예요. 여러분 다 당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미 여러분 하시고 계신 거예요. 정확히 여러분 무의식이 더 많이 하고 있는 거죠, 그거를. 여러분 주체적인 생각보다. 여러분 주체적으로 생각하는 시간은 되게 작으니까. 여러분 다 여러분 세상에 맞춰서 여러분 바라보는 그 생각들, 그리고 무의식이 바라보는 그 모든 요소들 바라보는 생각들을 여러분 세상에 일치시키지 못했으니까. 얘가 생각한 대로 끌려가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제가 하나하나 다 잡아드릴게요. 정말 쉽게 알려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따라만 주세요. 신비로운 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신비신비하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해드리는데 진리는 심플해요. 여러분 진리는요 심플합니다. 포장지에 여러 개 포장되어 있지 않아요. 가짜일수록 포장지에 포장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포장지가 막 두꺼워요. 화려하고 빛나고. 진리는 심플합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하나하나 다 잡아드릴게요. 여러분 하나하나 올바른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따라와만 주세요. 어렵게 설명도 안 할 겁니다. 기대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거 있죠? 여러분이 주면 온다. 여러분들이 좀 풍요를 원하는데 돈을 원하는데 돈을 어려운 사람한테 주면은 여러분에게 돈이 온다.
여러분, 사랑을 원하는데 사랑을 주면 온다. 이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그것도 정확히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 정도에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또한 그거 맞물려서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아, 그냥 먼저 좋은 차 사자. 대출 땡겼다? 사라. 그 사면은 그걸 갖고 있는 내 바이브, 그 운전할 때 내 기분, 아, 엄청 좋고 남들이 바라보는 시각 때문에 더 잘하고 더 내가 능력이 올라간다, 막 더 끌어당기면 잘 된다. 이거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그리고 굉장히 위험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정확히 제가 잡아드릴게요. 앞서 말한 것과 이것도 중요한 게 빠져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근데 그거 모르니까 설명을 건너뛰고 그냥 주면 온다, 주면 온다. 먼저 질러 내가 이만큼 갖고 있고 그걸 삶을 영위하면은 진짜 그 삶이 된다. 여러분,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 중요한 건 중요한 중점이 없이는 반도 맞지도 않아요. 근데 여러분 그 중점이 없어요. 그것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한 다다음 시간, 다다다음 시간, 한 그 정도예요. 아, 참 여러분, 다음 시간에 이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거 사실 좀 짧은 얘기인데 다음 시간 좀 짧은 콘텐츠가 될 수 있겠는데, 여러분 끌어당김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맨날 적잖아요. 막 100억 아니면 슈퍼카 아니면 원하는 아파트 막 갖는 거. 여러분, 끌어당김은 무엇이 아니에요. 무엇을 끌어당기는 게 아니에요. 납니다, 나. 이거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다음에 가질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정말 제대로 된 창조를 할 수 있어요. 끌어당김? 네. 창조를 할 수 있어요. 이런 기본적인 사항들을 정확히 잡고 가지 않으면 여러분 끌어당김, 그러니까 창조를 제대로 하실 수가 없어요. 어쩌다 한번 돼도 계속 그걸 똑같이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2월 빌리어네어 코드 클럽의 멤버십 프로그램들이 열렸습니다. 이미 많이들 배우고 계시죠? 스티븐 잡스 그리고 마이클 싱어 열광한 그 크리아 요가 명상 프로그램 기초 1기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심화 1기가 시작됩니다. 그대로 신청을 이어가시면 되겠고요. 그 동시에 새로 이 크리아 요가 기초 1을 배우고 싶은 분들은 1월 첫째 주에 다시 그 클래스가 열리고 놀라운 금액으로 다시 저희가 오픈을 하니까 여러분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들어오세요. 제가 다음 컨텐츠에 한번 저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저희가 그 강의의 실시간 사람들 채팅을요. 뭘 느끼는지. 명상이요. 여러분 잘 안 되시잖아요. 저희가 확실히 확실히 경험을 하게 해드릴게요. 어떤 게 오는지, 어떤 느낌이 오는지, 실제 진짜 어떻게 깊숙한 명상 상태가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 저희가 그 실시간 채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리고 그러니 제발 좋은 기회 있을 때 참여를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했죠. 저희 빌리어네어 코드 클럽 1%의 모임입니다.
1%로 이끌어 드릴 거예요. 1%를 느끼게 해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 1% 와인, 위스키 이런 거 아셔야 합니다. 저희 와인 모임을 만들 거예요. 오프라인 모임이요. 12월 달에 개설이 될 겁니다. 와인에 대해 배우고 여러분 시음을 하면서 느껴보고 좋은 맛있는 음식들과 함께 즐기면서 네트워킹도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들, 오프라인 모임이, 오프라인 프로그램들이 열려요. 이제 12월 한 마지막 주 정도부터 시작할지 아니면 바로 다다음 주부터 시작할지 모르겠는데 일정을 잡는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꼭 참여하세요. 이것도 계속 매달 매달 이어나갈 겁니다. 정말 훌륭하신 와인 플랫폼 대표님과 저희 훌륭하신 베이커리 대표님과 함께 모여서 콜라보하는 거예요. 공개해 드릴게요. 기대해 주길 바래요. 1%의 많은 것을 느끼길 바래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 모두 건강한 에너지, 상승 에너지 갖고 계신 분들이니 서로 와서 그 에너지를 받아가고 그리고 자기 걸 줘보세요. 이곳에서 점점 더 커지는 여러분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1%로 이끌어 드릴게요. 여러분 1%로 함께 갑시다. 프로그램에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빌리어네어 코드, 여러분들을 1%로 이끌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